음, 제 방에 오신 걸 환영해요. 피곤하다. 방 구경 한번 시켜드릴까요? 일단 이건 제 수건이고요. 쓰레기통, laundry bag. 네, 여기 앉아서 머리를 말리고요. 그리고 저희 미니 화장대 물티슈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저희 이부자리 아침에 늦게 일어나가지고 깜빡하고 허물 벗듯이 하고 나갔네요. 그리고 저희 친구 곰팡이 원, 곰팡이 투, 아무튼 이렇게 곰팡이 친구들이 있고요. 뭐 이런 그림이 있다 한들 고시원이란 건 변하지 않습니다. 저희 비상식량, 연필꽂이가 있지만 전혀 펜을 잡지 않는 모습. 한 번도 저 펜을 써본 적이 없습니다. 왜 갖고 왔는지 다시 본가에 갖다 놔야 될까 봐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여기 앉아서 편집을 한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깊은 물이 있고요. 이거는 기후동행 카드인데 사놨는데 서울 밖으로 나가면은 적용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주로 쓰는 거는 광역버스인데 그래서 충전을 안 해놓고 있어요. 제가 한 달에 서울에서만 쓴다고 치면은 오만 원 정도밖에 안 쓰더라고요. 그리고 오히려 본가 갈 때 돈을 더 많이 쓰기 때문에, 근데 그건 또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걸 쓰는 게 이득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거는 개별 와이파이고요. 방마다 딸려있어요. 그리고 이 책꽂이, 제가 다꾸를 여기서 하겠답시고 이렇게 공부도 해보겠답시고 메모장과 이 다이어리도 해놨는데요. 제 연초에 이거 다꾸했던 거 영상도 올렸었는데 지금 안 써요. 여기 냉장고가 있습니다. 저의 개인 식량, 여기 마스크팩, 그리고 제 식량입니다. 저는 주로 밥을 본가에서 훔쳐오는데요. 이거는 이번 주에 먹을 소고기 뭇국 이틀치고요. 이거는 닭갈비 볶음밥입니다. 이것도 이틀치. 근데 어제 먹었으니까 하루치 남았어요. 오늘 저녁에 이걸 먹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수요일, 목요일에 먹고 금요일에는 본가 가니까 저녁을 안 먹잖아요. 사 일치 분량의 저녁밥을 본가에서 요리해서 옵니다. 왜냐면 고시원이 주방이 협소해서 사람이 바글바글거려요. 사실 지금도 시간이 몇 시니? 일곱 시면은 고시원의 그 밥솥에 있는 밥이 다 떨어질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요리를 하러 가야 됩니다. 요리라고 해봤자 그냥 데피 먹는 거지만 아무튼 이렇게 살고요. 이렇게 큰 장이 있는데 뭐 어, 별로 짐이 없어서 여기에 옷을 보관하진 않고 여기다가 주로 합니다. 왜냐면 편하니까. 제가 일주일 동안 입는 옷, 일주일 동안, 일주일도 아니야. 이거 몇 달 입었지? 어, 좀 더러우니까 이거는 말고요. 가끔 이것도 이제 너무 좀 같은 옷만 입었다 싶으면 이걸 입긴 하는데 이번 주는 이거예요. 제가 누추한 곳에 귀여운 옷을 입고 갈 순 없잖아요. 이건 이제 일교차가 심할 때 썼던 목도리인데 목도리 산 지가 오 년이 넘었어요. 저의 출근 가방입니다. 사실 여기 안에 든 게 없습니다. 근데 그냥 메고 다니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 이게 제 지갑이거든요. 지갑 걸어야 돼가지고 이렇게 삑 찍고 타면 편하거든요. 여기는 이제 저의 목욕 바구니와 양치컵은 다이소에서 샀고요. 이것도 치약도 다이소에서 샀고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고 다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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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천오백 원밖에 안 해요. 완전 싸죠. 그리고 이건 제 틀니. 이렇게 딱 컴팩트하게 들고 가면 끝입니다. 이거는 일회용 치실인데 이거를 하나 꺼내갖고 여기 양치컵 안에다가 넣고 가요. 그러면 이제 거기 가서 치실도 하고 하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샀는데 효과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치실 하십시오. 그리고 이거는 본가에서 가지고 온 반찬통입니다. 여기 있는 이 반찬들을 다 먹으면은 싹 다 설거지해서 다시 이 통에 들고 가요. 그리고 다시 채워서 오는 겁니다. 이건 왔다리 갔다리 하는 반찬통이에요. 여기는 제 이부자리. 다이소에서 산 오천 원짜리 베개인데요. 그냥 쓸만합니다. 그, 이거는 본가에서 가져온 이불이에요. 이 토퍼도 본가에서 가져왔는데 가져오는 거 뒤질 뻔했어 나 진짜. 이거는 고시원 나갈 때 팔고 갈 거예요. 이것도 고시원 건데요. 이 철제 서랍장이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어, 빤스입니다. 뭐야 이건? 어머, 다꾸용품이네요. 이게 제 오집이고 아집이고 객기입니다. 여기까지 와서 다꾸를 하겠다는 한 번도 한 적 없으면서 본가에서도 한 적 없으면서 청소를 한 지가 오래돼갖고 더러운데 이게 이제 냉장고 선이고 와이파이 선인데 선이 하나밖에 없어요. 제공되는 게. 그래서 제가 멀티탭을 하나 사고 근데 짧아가지고 하나 또 사가지고 이렇게 문어발식으로 이렇게. 이건 제 노트북, 이거는 제 전기장판, 이거는 연결돼서 이렇게 충전기하고 드라이기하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불이 나면 여러분들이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거면 됩니다. 저는 이제 일곱 시라서 아마 주방에 한 두 명 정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빨리 제 밥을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짠! 닭갈비 볶음밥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이거 하나 해치웠어요. 여기다 말려두겠습니다. 양말도 벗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우 고생했다. 내일 업로드 해야 되는 협업 콜라보 콘텐츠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유튜브 한 번만 보면 안 돼? 한 번만. 난 유튜브 편집만 하다 먹었잖아. 나도 좀 보자. 편집 그만하고 스면스 보면서 밥 좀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일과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시간. 에어팟 어딨어?
설거지하고 올게요. 자, 여러분, 이제 샤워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 관문이 남았어요. 샤워 공간이 굉장히 협소해요. 가끔 찬물도 나오고 사람들이 많이 쓰면 찬물이 나온단 말이에요. 한복을 해보겠습니다. 잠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샤워 세트 완성. 네, 나이트 루틴이 끝났습니다. 저희 곰팡이 친구들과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편집을 할 겁니다. 내일 올라갈 컨텐츠 편집을 진짜 하기 싫다. 해야 돼. 해야 돼. 돈이 없어서 프리미어 프로가 끊겼어요. 지금 월급 전날이라 편집을 못하게 생겼네요. 어떡하지? 여러분, 업로드 예약했습니다. 아, 아, 직장이랑 유튜브랑 병행, 병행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직장인 유튜버들 진짜 대단하다. 화이팅! 여러분 안녕.